음, 입니다. 아, 그리고 난 너의 있어.
저기 꼬마야.
공룡
봉지 라면은 어디에
저기 람베오. 공룡 메카드는 어디에 있지?
있지?
아직.
야, 이놈의 자식아 똑바로 말해.
이놈의 어디에,
어디에 있냐고.
응? 응? 네? 네?
고마워.
잠깐.
그렇게 준비하는 동안 얼굴 한번 보여주고 가지. 난 인사도 못하고 보냈는데.
어디에 있냐고. 노래하는 숲속에 뭐지? <laughs> 무슨 작이야? 이게 무슨 훈작이야?
그러니까 똑바로 그러니까 똑바로 말해. 둥지냉 아니 봉지라면 말.
<laughs> 둥지냉면.
오. 둥지냉면 도대체 어디에? 그러니까 똑바로 말해.
잠시만요.
마지막 기회니까.
네, 다시 시작도.
마지막 기회니까 똑바로 말해. 도대체 어디에 있냐고.
허닝 메카드요? 아니, 공룡 메카드 말이다. 공룡 메카드요? 어디에 있냐면요. 푸른 나무 위에.
진짜 마지막 기회니까 똑바로 말해라.
네.
어디에 있냐고.
넓고
저런 같으니라고.
이것 봐라. 욕하지 마, 욕하지 마.
이래서 이 꼬마는 그 아저씨에게 죽도록 쳐맞았다고 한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laughs> 나디톤, 어, 누가 죽인 죄로 체포하겠다.
어린이를
<laughs> 출연진 티톤 블래시오 제 경찰관. 그런 다음에 세상에 봄날 <laughs> 아직 그런 디동이야. 이, 이 삽입곡이
사람 걱정시키고.
잠깐만요.
아직 끝이 아닙니다.